안녕하세요. 저는 십이월에 강남 IDP 시험장에서 IELTS 컴퓨터를 응시한 이지우라고 합니다. 저는 소식을 문자로 접했는데 진짜 놀랍고 기뻤습니다. 저는 석사 유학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때 지원하기 위해서 영어 공인 점수가 필요하다고 해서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테스트글라이더에서 제공하는 영어 모의고사를 몇 번 보았고 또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아이디피에서 작성해주신 블로그 포스트가 있어서 그걸 많이 참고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네, 저는 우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왔는데 지하철역이랑 되게 가까워서 시험장을 찾기에 너무 편해서 좋았던 기억이 있고요. 또 시험장 안에 들어갔을 때 되게 쾌적하고 준비해주시는 직원분들이 되게 친절하셔서 시험 보기 전부터 되게 마음이 안정되었고 헤드폰을 되게 좋은 거를 쓰시길래 네, 엄청 관리가 잘 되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시험에만 집중해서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writing 할 때 어, 타, 타이핑으로 치니까 확실히 빠르게 칠 수 있고 단어 수도 세줘가지고 편하게 시험을 볼 수 있었고요. 저는 컴퓨터 시험을 볼 때 걱정했던 거는 리딩할 때 제가 필요한 부분을 체크를 못할까봐 좀 걱정이 되었었는데 하이라이팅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시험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컴퓨터로 시험 보시는 거 되게 추천합니다. 네, 저는 해외에서 석사 유학을 하거나 일을 해보고 싶은 경험이 있어서 제가 하고 싶은 분야에서 그런 진로를 찾아서 하고 싶고 조금의 점수가 더 필요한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그때도 IDP 이용해서 IELTS 시험 한 번 더 봐보고 싶습니다.